오늘은 스키 거꾸로 하면 키스 타러 왔어요. 뱃. 신기하지? 초급은 너무 시시해서. 그쵸? 초급 시시하죠?
이 사람 이러고 왔어요. <laughs>
아, 시시해. 난 최상급 가야지. 멋있지? 중급은 리프트가 좀 빨라서 속이 시원하네. 이거 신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. 관종은 기분이 좋습니다. 헤헤. 옆 사람이 시비 거네.
소금 뿌리는 것 같은데? 이제 없어, 눈이. 다 번졌어. 아, 왕건이. 반채? 한돌이.
이거 낭 떨어지라고.
귀여워! 좋아, 좋아. 와! 좋아, 쭉쭉 가.
커플룩. 히히. 아. 오, 멋있어요.
아, 이거 어떻게 타?
할 수 있어. 오, 잘해, 잘해.
아, 차가! 아, 차가! 아, 나 안 돼. 힘 빠졌어. 아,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 <laughs> 빨리, 빨리. 가! 가자! 어? 혹시 윤희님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. 본인의 외모를 10점 만점에 10점이라 생각하세요? 내 이름은 수지가 아닌데 힘이 점점 빠지고 있어. 언니, 같이 가자.
아, 진짜 멋있다. 너 잘 탄다, 아니야.
개쩔지? 개맛있겠다. 이게 파리 누들이잖아.
어. <laughs>
파리 누들.
킹받아. 이거에 웃는 내가. 이런. <laughs> 그때는 너무 배고팠지만.
아깐 배고파서 그냥 아무거나 먹자 이거였는데.
진짜 한 번은 먹어봐야겠다, 뼈찜. 진짜 맛있어요.
도대체 뭔가? 얼른 먹어봐요.
어, 안 물어보고도 이미 나 시작해서 유튜브 소스가 못 닦겠다.
아, 윤희야. 눈사람이 들어가는.